안녕하세요. 럭키에이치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쌀쌀하죠? 그럴 땐 패딩 하나 있으면 정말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몽클레어에 구경 왔어요. 사실 아울렛도 한번 가봤는데 음, 몽클레어는 아무래도 제 사이즈가 아울렛에 남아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장에 와봤는데 매장에 신상도 많고 볼거리가 굉장히 많았어요. 요새 인터넷으로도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저도 사실은 인터넷으로 구매를 할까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한두 푼이 아니다 보니까 직접 입어보고 그리고 느낌을 봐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저 같은 체형은 꼭 한번 착용을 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컬러감이 예쁜 패딩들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기본적인 게 좀 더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루줄레 베스트를 한번 입어보았어요. 굉장히 캐주얼하고 그리고 이렇게 쿠션감이 좋더라고요. 다음에 입어본 옷은 보에드 숏입니다. 컬러감이 진짜 진짜 예뻐요. 약간 카라멜 느낌이 난달까요? 그리고 지퍼가 주머니에도 있어서 저는 더 편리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답니다. 제가 가장 보고 싶었던 건 사실 클로에와 보에딕이었어요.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실까요? 같은 천연 폭스털을 이용을 했어도 컬러감은 굉장히 달라요. 그리고 둘 다 블랙인데도 또 느낌이 다르죠? 보에딕이 조금 더 남색빛이 살짝 도는 것 같습니다. 또 보에딕 같은 경우에는 지퍼형으로 주머니가 되어 있고 클로에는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우선 클로에부터 입어보았습니다. 딱 허리벨트가 강조가 되죠? 로고도 있고 그리고 주머니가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주머니에 스냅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더 장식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들기도 해요. 이젠 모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모자의 털이 굉장히 풍성하고 갈색빛이 많이 도네요. 다음 입어볼 옷은 보에드입니다. 이것도 허리 벨트 한번 매볼게요. 이건 똑딱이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클로에랑은 조금 차이가 있죠? 클로에보다 패딩 간격이 조금 더 넓은 편이고요. 장식적인 느낌보다는 실용적인 것에 초점을 많이 맞춘 패딩인 것 같습니다. 모자를 써보았을 때 클로에보다는 회색빛이 많이 돌고 풍성한 편입니다. 저는 팔 움직임 때문에 가장 큰 오 사이즈로 주문해서 받았습니다. 사 사이즈와 핏이 조금 다른 걸 느꼈는데요. 저는 오 사이즈 핏이 저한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결제 완료! 여러분, 따뜻한 겨울 되세요.